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오랜만에 또 이렇게 쿠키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온 호키입니다. 헤이, 모두들 안녕. 내가 돌아왔어. 그래도 섹시하니? 섹시하다. <laughs> 아, 이 노래, 아, 이 노래 아시나요? 아, 나 진짜 너무 그거 에스엔엘에 그 하니씨 나와가지고 이 노래, 아, 나 지금 너무 계속, 아까부터 계속 지금 이 노래 부르고 있는데, <laughs> 아, 너무 중독됩니다. 여러분, 이 노래 듣지 마세요. 그 에스엔엘에서 그 이하늬 씨가 약간 어떤 이제 노래를 부르셨는데, 아우, 지금 이 노래가 지금 계속 지금, 아우, 지금 며칠 동안 계속 제 머리에 지금, 어, 맴돕니다. 여튼 본론으로 돌아오자면 우리 쿠키런이 지금 완전 새로운 모습으로 이렇게 여러분께 찾아뵌 지 거의 이제 일주일이 지금 돼가고 있는데, 여러분들 업데이트 다들, 어, 재밌게 즐기고 계시나요? 저는 솔직히 이번 업데이트에서 약간 좀 약간 밸런스 조정 막 이런 게 있다길래 나는 조금 약간 옛날 쿠키들 있잖아요. 약간 좀 그 뭐지, 피겨 스케이트 맛 쿠키랑 약간 용감한 쿠키랑 약간 해적맛 쿠키, 약간 이런 쿠키들이 다시 부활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또 이렇게 또 이렇게 키위, 키위런으로 다시 지금 다 돌아가 버렸어요. 지금 보니까 에피소드 일도 그렇고 에피소드 이도 그렇고 에피소드 삼도 그렇고 지금 다 지금 또 키위런이어가지고 솔직히 너무 키위런, 아, 좀 너무 질리지 않습니까? 제가 또, 아. 그런데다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몇 분 동안 지금 이렇게 플레이를 해봤는데 겨우 지금 순정 오백 점밖에 안 나오는 지금 이런 쿠키런의 모습이 지금 현재 모습인데요. 아, 이렇게 보면은 솔직히 조금 플레이를 해봤는데 원래는 진짜 다 끝나면 점수가 빠박빠박빠박 하고 지금 올라가는 그런 재미로 진짜 쿠키런 조금 많이 했었는데 좀 약간 삐리릭 하다 삑 하고 멈춰버리니까 <laughs> 점수가, 아, 약간 조금, 아, 쿠키런이 약간 좀 할 맛이 안 나더라고. 솔직히. 솔직히, 어, 저번 주 되게 바빴습니다. 사실은 막 시험, 아니, 시험이 있어가지고 시험이 거의 세 개나 있고 지금 어떤, 어, 논문을 써서 내야 되는 게 한 개가 있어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바빴지만 그래도 한번 틈틈이 쿠키런을 해보긴 했는데 쿠키런이 솔직히 아, 조금 많이 지금 맵도 되게 많이 변경이 되었고요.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맵도 많이 변경이 되었지만 뭐 보물 시스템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너무나 많이 이렇게 변화가 되었기 때문에 그런 시스템 면 쪽에서는 제가 이제 상당히 좀 만족을 했는데 약간 좀 쿠키 같은 거에 있어서는 약간 조금, 어, 변화가 없어서 조금 이제 뭐 시스템에 좀 많이 이렇게 되게 무게를 주신 것 같지만 그래도 약간 좀 쿠키도 옛날 쿠키 약간, 어, 쿠키런 리턴즈 같은 거, 약간 쿠키런 리턴즈 막 시리즈로 막 옛날 잊혀진 쿠키들이 다시 막 부활하는 약간 좀 이러한 업데이트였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을 했지만 뭐 안타깝게도 지금 이렇게 무슨 키위맛 쿠키가 거의 지금 모든 에피소드를 또 장악하고 있죠. 지금은 또 키위런이고 또 에피소드 사에서는 아마 지금 달빛 술사 맛 쿠키인가? 이제 걔가 지금 되게 에피소드 사에서 지금 좋은 점수를 내고 있다고는 들었는데 아, 솔직히 약간 저는 좀 다양한 조합을 되게 좀 기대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뭐 키위 맛 쿠키도 너무나도 여러분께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려서 분명히 또 다른 쿠키도 되게 재밌는 모습 많거든요. 왜냐면 그 피겨 여왕맛 쿠키도 되게 그 컨트롤 되게 어렵습니다, 여러분. 그거 되게 점수만 잘 조절 잘해주면은 그거 피겨 스케이트 맛 그것도 되게 좀 조작법이 어려우면서 되게 좀 점수도 잘 나오는 약간 좀 이런 식으로 조금 업데이트가 됐으면 하지 않았나 이런 조금, 어, 느낌도 들고요. 우리 특전사맛 쿠키, 뭐 락스타맛 쿠키 상당히 지금 옛날에는 진짜로 좋은 점수를 냈는데 지금 보면은 <laughs> 키위맛 쿠키가 거의 쿠키런의 지분을 지금 한 거의 몇 분의 일은 지금 차지하고 있어요. 지금 진짜로 키위맛 없었으면 진짜 어떻게 할 뻔했습니까? 진짜 키위 맛이 너무나도 지금 오랫동안 우려먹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새로 나온 우리 신쿠키, 그 다이노 쿠키인지 뭔지 이름도 진짜 까먹을 지금 뻔했네요. 지금 이름도 까먹을 정도로 되게 그 다이노맛 쿠키인가 그 머시기인가 그것도 쓰이지도 않고 있고 상당히 약간 조금 키위, 키위런 시절 때 어 약간 퐁퐁이 그 시절 그때로 약간 좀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다이노 쿠키였는데 그것도 지금 우리 <laughs> 쿠키, 우리 키위맛 쿠키한테 완전 묻혔어요. 지금 뭐 딱히 리턴된 그런 쿠키를 어, 꼽아보자면 어, 탐험가마 쿠키? 왜냐면 탐험가마 쿠키가 되게 코인용으로 또 되게 업데이트가 됐다고 했는데 지금 또 제가 아이오에스 유저다 보니까 아이폰 유저다 보니까 제가 지금 탐험가마 쿠키를 지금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탐험가마 쿠키가 얼마나 좋은지 약간 그런 거는 지금 실제로 경험해보고 있지 않고요. 우리 탐험가마 쿠키가 또 다시 돌아오게 된다면, 또 아이폰에서도 또 플레이할 수 있게 된다면 또 여러분께 또 코인 노가다 어, 그런 영상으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언제 될지 정말 모르겠어요. 왜 자꾸만 이렇게 아이오에스에서는 승인이 나야 되는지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뭐 그들만의 뭐 리그랄까? <laughs> 여튼 그 잘 모르겠습니다. 여튼 저는 아, 우리 탐험가마 쿠키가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도록 하겠고요. 여러분들 혹시 지금 다 바뀌어서 맵이 손크로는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? 손크로도 지금 맵이 너무나도 많이 바뀌어가지고 손크로도 지금 좀 방법이 바뀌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음, 탐험가마 쿠키가 이번에 또 되게 업데이트가 됐다고 하니 탐험가마 쿠키가 아무래도 또 손크로, 손크로 쓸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손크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탐험가마 쿠키가 여러분들은 지금 몇몇 분들은 벌써 해보셨을 거예요. 지금 탐험가마 쿠키의 지금 실황은 어떤지 여러분께서 직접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저는 지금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. 지금 쿠키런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정말 이번 업데이트 이후로 맵도 너무 많이 바뀌었고, 아 이제 좀 에피소드 투 진짜 한 번도 안 부딪히고 조금 좀 잘 해볼라니까 이거 또 이렇게 다 에피소드 이거 다 바꿔버리고, 아유 이것도 언제 다 이것도 또 맵 익혀가지고 또 막 고득점 내고 해야 될지, 또 이것도 고득점도 아닌 것 같아. 솔직히 점수가 너무 또 이러다 보니까. 하지만 그래도 약간 좀 점수 이런 거는 어, 잘 해주신 것 같아요, 업데이트를. 왜냐면 저희가 너무나도 그동안 배, 어, 조금 복에 겨웠어요. 지금 솔직히 지금 그동안 우리 키위런, 옛날 키위런 하면서 막 보너스 타임 막 일부러 막 놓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막 보너스 타임 가면 화내고, 아 다시 해야 돼, 아 보너스 타임 괜히 왔어 막 이러면서, 아 막 보너스 타임 가면 괜히 막 화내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지금 저희가 복에 겨웠었어요. 지금 사실 보너스 타임이 저에게 엄청난 그 진짜 말 그대로 보너스 타임이어야 되는데 완전 방해 타임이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데브시스터즈 측에서 아니 이 녀석들, 어? 아니 보너스 타임을 만들어놨더니 막 스킵하고 막, 아, 들어갔다가 짜증내고 이거 왜 여기서 뜨냐고 막 짜증내가지고 지금 아예 또 점수를 갈아엎어버렸죠. 아 지금 쿠키런 현재 시즌, 어, 육이라고 해도, 아, 시즌 육인가요? 벌써 오, 오가 저번이고 이제 지금 육인 것 같은데, 지금 테마가 보니까 거의 공룡 테마, 거의 막, 어, 공룡이 막 멸종할 때 막 그런 테마인 것 같은데, 지금 막, 어, 운석, 그로, 그걸로 운석 충돌, 행성 충돌인가? 뭐 여튼 그걸로 일단 약간 그런 테마를, 어, 지금 약간 좀 보여주시려고 한 것 같은데, 아, 이게 인류까지 진짜 다 와서 저희 시대까지 오려면 지금 몇 천, 몇억, 막, 어? 몇억 천, 막 시간이 지금 더 흘러야 되는데, 언제쯤이면 우리 쿠키런이 인류까지, 인류 테마로 지금 들어올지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. 혹시 다음 에피소드 오는 혹시 인류 테마? 막 사람들 막 있고, 막 미라 있고, 아 진짜 저 사막맵, 사막맵 진짜 약간 좀 기대했었거든요. 왜냐면은 루머가 조금 있더라고요. 약간 에피소드 뭐 오가, 어, 사막맵일 것이다 라는 약간 이러한 루머가 있어서, 아 진짜 사막 좀 괜찮다. 왜냐면 진짜 괜찮아요. <laughs> 사막이 막 갑자기 모래사장 막 나오고 막 갑자기 모래 구덩이 슉 파이고 약간 좀 이러한 테마로서 약간 좀 사막도 괜찮은 것 같은데, 뭐 그냥 이렇게 그냥 다 업데이트를 해버리는 지금 이러한 선택을 하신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뭐 결론적으로 시스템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특히나 그 뭐야 그 신비의 가루 그거 해가지고 우리 실패한 대성공 실패한 거를 갖다 또 대성공 할 수 있는, 진짜 와 진짜 그 시스템은 정말 저에게 진짜 단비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. 진짜 시스템적으로 그 약간 그 랭킹 리셋되는 그런 것도 되게 진짜 저는 되게, 어, 마음에 들었고요. 약간 이제 뭐 보물 그런 거라든지 약간 체력 감소도 십오 퍼센트 이렇게 늘려가지고 조금 더 플레이 시간을 조금 줄인 약간 좀 그러한 시스템도 되게 마음에 들고요. 무슨 막, 음? 점수 같은 거 다 이렇게 다 갈아엎은 것도 되게 마음에 들지만, 조금 옛날 쿠키가 쿠키런 리턴즈 빠밤 해가지고 막 옛날 쿠키들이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하면서 약간 좀, 아, 좀 약간 옛날 쿠키, 왜냐면 저는 옛날 쿠키 참 많이 플레이를 못 해봤거든요. 왜냐면 저는 조금 이제, 어, 쿠키런 출시된 다음에 조금 오래된 출시런이 출, 아, 뭐래니? <laughs> 쿠키런이 출시된 지 조금 꽤 지나서 했기 때문에 옛날 쿠키는 조금 많이 플레이를 해보지 못해서 약간 조금 이렇게 다이노 쿠키를 완전 좀 무쓸모로 만들 거였으면 어차피 약간 조금 옛날 쿠키를 <laughs> 조금 되살려보는 약간 좀, 아, 진짜 너무 저는 그거 되게 바랬거든요. 근데 아, 그것도 되게 약간 좀 아쉽긴 합니다. 여러분들은 약간 좀 아쉬운 점이 있었나요? 아니면 조금 약간 좋았던 점? 일단은 보물 시스템 약간 그거는 진짜 헬이, 헬이 아니라 너무 좋은 뜻으로 헬입니다. 정말로, 아, 정말로 그 보물은 되게 좋지만 그 보니까 그 확률이 조금 좀 확률이 좀 떨어진 것 같아요. 제가 사실 대성공도 조금 도전을 해보고 여러분께 어, 영상을 못 보여드렸지만 업데이트 이후로 대성공도 조금 노려보고 어, 그 다음에 조금 약간 그냥 일반 진화도 조금 노려봤는데 확률이, 야, 저 느낌 탓인가? 근데 한두 번 해본 것도 아니고 되게 좀 여러 번 해봤거든요? 근데 확률이 조금, 아, 확률이 조금 의심 가는데 약간 확률을 조금 낮추고 대성공이 될 확률이나 일반 진화가 될 확률을 조금 높, 높, 좀 약간 좀 낮추고 오히려 약간 좀 그런 시스템을 도입하지 않았나, 약간 좀 그러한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약간 좀 그게 쿠키런의 계획인 것 같아요. 약간 조금 더 많이 플레이하게 하려는 그런 수법? 약간 좀 더 복법하게 하려는 그런 수법, 더 코인 벌이를 하라는 그런 수법, 오히려 더 대성공의 그, 어? 확률을 낮추면서 일반 진화의 확률을 낮추면서 그런 신비한 가루라는 그런 시스템을 도입해가지고 더 막 플레이하면서 더 막 보물뽑기, 그런, 아, 약간 좀 그러한 냄새가 약간 좀 느껴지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최근에 일반 진화 그거 해보셨나요? 약간 좀 여러분들은 확률이 어땠나요? 저만 그런 건가? 저만 좀 운이 안 좋아서 그런 건가? 여러분들도 약간 조금 확률이 좀 안 좋지 않으셨나요? 약간 조금 약간 조금 냄새가 나 이거. 괜히 막 좀 막 어? 약간 좀 냄새 나는 약간 좀 이러한 어 좋은 어 시스템이다 해놓고 어 막 뒤에서 막 확률 조작하고 이거, 아, 이거 <laughs> 너무 이거 힘들어지는데. 결론은 쿠키런을 더 많이 하라는 그러한 약간 좀 데브 시스터 측의 약간 좀 그러한 뜻이 아닐까요? 약간 쿠키런 투도 솔직히 이번 업데이트가 쿠키런 투의 출시 날짜를 조금 늦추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. 왜냐면 너무나도 이렇게 다 에피소드를 다 갚아버렸, 아, 다 어, 갈아엎어버렸기 때문에 약간 조금 이걸, 아! 너네들 에피소드 공부해 하면서 약간 <laughs> 더 쿠키런 투를 막 더 개발하고 계시는 거 아닐까? 약간 그건 좀 당연한 거지만 쿠키런 투가 나온다는 소리가 제가 작년부터 들었는데 솔직히 아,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번 연도에도 안 나올 것 같아요. 솔직히 이번 연도에도 안 나오고 이천칠 년도나 <laughs> 아니 이천칠 년이래. 아, 이천십칠 년도나 약간 이천십칠 년도에도 안 나올 수도 있어. 아, 그래도 한 그 정도는 나오겠지 솔직히. 아, 약간 쿠키런 투도 되게 보고 싶지만 아, 지금 쿠키런을 너무 지금 숨통을 조여와요, 솔직히. 아, 진짜 에피소드 그거 다 외워갔는데 이것도 에피소드 싹 다 갈아엎혀버려가지고, 아, 좀 어떻게 이거 다 외우냐고. 이거 지금 내가, 어, 부딪힌 것도 여러분께 지금 말을 안 드렸지만 지금 제가 말하면서 부딪힌 것도 지금 어마어마합니다. 지금 에피소드 일이 상당히 어려워졌어요. 지금 보니까 난이도가 별 두 개 더구만요. 별 한 개인 난이도는 대체 어디 있는 거지? 약간 튜토리얼인가 그거는? 약간 튜토리얼이 약간 그게 별 하나짜리 맵인가? 여튼 지금 에피소드 일도 그렇고 이도 그렇고 삼도 그렇고 사도 그렇고 지금 싹 다 갈아엎어버려가지고 또 언제, 아, 또 언제 지금 또 이렇게 또 다시 에피소드에 적응을 할지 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컨트롤이 솔직히 아휴 <laughs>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옵니다 지금. 아, 제가 원래 좋아하던 에피소드는 에피소드 투였거든요. 약간 이제 원시림을 되게 좋아했는데 원시림도 다 바뀌고 또 어떠한 에피소드를 지금 좋아할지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 약간 왜냐면은 약간 좀 배경음악도 좀 바뀌었으면 하는데 솔직히. 왜냐면, 왜냐면 너무 질려요. 뭐 그거는 뭐 그냥 배경음 끄고 하면 되니까 뭐 상관없지만, 아, 그래도 되게, 어, 만족하는 그런 지금 쿠키런 업데이트고요. 여러분들도 좀 쿠키런 업데이트로 어서 빨리 모든 시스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저는 이 등! 지금 <laughs> 이 점수로 이 등. <laughs> 지금 육천, 거의 지금 칠천의 점수로 이 등이야. <laughs> 야, 이게 뭐야. 완전 진짜 쿠키런 초반이네. 어이구, 배터리가 나갔다. 아, 이런. 아, 야, 이거 뭐야. 완전, <laughs> 이게 이 등이에요, 여러분들. 와, 진짜 쿠키런 대박이지 않습니까? 자, 이렇게 과연 미방 오픈! 아, 아, 별로 안 좋은 건 나왔네. 어, 뭐야. 아. 아니, 쿠키런이 솔직히 좀 자주 튕기네요. 아, 약간 이 문제. 아, 그래, 야, 어, 이거 뭐야. 점수 이거 저장 안 된 거 아니야, 이거? 어? 아, 아니, 뭐야, 이거. 아, 아, 진짜 저 용. 아, 아유, 꼴 보기 싫어, 저 용. 아, 왜 자꾸만 튕기, 요즘 들어 쿠키런이 저만 튕기는 건가요? 아, 지금 저만 그런가? 지금 계속 쿠키런이 자꾸만 튕기네요. 여튼, 뭐, 지금, 뭐, 점수는 세이브 됐으니까 상관없고요. 지금 저는 제왕 사 리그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, 제왕 사 리그에 계신 여러분들, 어서 빨리 제 점수를 따라잡으세요. 뭐 하시는 겁니까? 지금 일, 이, 삼 등, 사 등, 오 등. 어서 빨리 저를 따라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또 이렇게 쿠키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저는 또 다음 쿠키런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어머, 아, 야, 아우, 아우, 이거, 아우, 내가 막 부딪히네, 이거. 아니, 지금 막 부수고 난리가 났어요, 지금. 약간 얘네들이 사춘기가 됐다고 지금.